아,
아니야, 하나 더 있대.
아, 거기서 타는 게 없고 그냥 걷는 거.
Train. Train. 까까 빌리지 구경 잘하고 다 갑니다. 너무 힘들어요. 아우, 일 년에 손에 꼽아. 휴게소에 왔습니다. 잘 잤어요?
예.
나 한숨도 못 잤어. 아, 너무 피곤해서 자고 싶은데 허리가 아파서 못 자겠어. 나는 완전 그냥 일자로 이렇게. 난 발이 닿아서 그렇게 못 나. 그런 게. 아, 진짜. 아, 허리 박살나는 줄 알았는데. 어, 다들 속은 괜찮으십니까?
예?
속 괜찮아요?
속, 어, 속 쓰려.
속 쓰려? 일단 호텔 가서 체크인하고 내일 곤돌라 타는 거 시간을 좀 체크해야겠다, 그지?
어.
체크해서 예약해놓고
선프라자.
일단 뭐 좀 먹을까?
사파 노이 뭐야?
네, 주세요. 여기가 제 방입니다. 오, 오, 방 엄청 좋아.
알고 있다?
네, nice. 호텔에서 어, 판시판 가는 거를 예약을 도와주겠다고 하셔서 저희는 stage 쓰리 삼천 미터 제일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코스로 예약을 할 거고요.
일단 이거 예약하고 나가서 점심 먹고 사파 시내를 좀 구경하고 저녁은 먹고 쉴 예정입니다. 와, 아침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이 시간이 한 시가 조금 넘었어요. 제가 타본 결과 낮에 버스 타는 것보다는 차라리 밤에 타서 자고 아침 일찍 도착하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점심을 뭘 먹지?
쌀국수. 쌀국수 먹고 싶어.
쌀국수 안 먹어봤잖아요.
네, 사파에서.
연극 거미여인의 키스 같이 어, 공연한 전박찬 배우 형이 추천해준 맛집이에요. 그래서 어, 형이 정말 좋아하는 집이라고 추천해줘서 지금 가는 길입니다. 저도 기대가 됩니다. 어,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열심히 인증샷 찍고. 여기는 전골 요리 같은 게 맛있다고 하는데, 윤석이는 일단 포를 먹고 싶다고 하니까 포를 시키고, 박찬이 형이 여기가 전골이 맛있대. 그러니까 전골 위주로 좀 국물 있는 걸 시켜보지 뭐. 아, 아니다. 이 소고기 볶음 이런 것도 맛있겠다.
Lẩu gà.
로가 로가.
Yes, lẩu gà.
오케이, this one.
Yes, thank you so much.
로가. 이게 꽁신차이 맞지? Morning glory.
까만.
Wow. 오. 와, 장난 아니다. 와, 이거 거의 뭐 산인데 이 정도면? 야, 옥수수 들어가고 약간 저 건두부도 들어갔네. 찌개 치킨.
치킨. <laughs>
와. 야, 너, 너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오, 저기 더 크네.
오우, 씨. 더 큰 애들 나왔어. 우, 야, 너 귀엽다. 안녕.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서.
음, 먹어봐야 된다고 했어. 에어컨.
아, 이거 수, 수저, 숟가락으로 떠먹어봐.
음,
맛있지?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진짜 맛있어.
잘 시켰지. 잘 시켰지.
진짜 맛있다. 어. 뭐라 그래야지? 그
딱 creamy하네. 굉장히 creamy하면서
에그 샌드위치 같아.
어.
그, 그 일본 편의점에 파는.
음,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어떤 맛이에요?
아,
약간 카스테라, 엄청 부드러운 카스테라에 커피를 약간 담가 먹는 맛이야.
어, 어, 카스테라 같아. 어. 카스테라 맛 나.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추천?
강추, 강추.
강추?
이 카페 거의 시그니처 메뉴인 거. 안 드셨어요 아직?
안 먹었어.
아 진짜?
이게
진짜 맛있어.
근데 근데 왜, 왜 맛있다고 그러는 거야?
떠먹어가지고 먼저. 아니, 너무 감탄사를. 와, 진짜 부드럽다.
장난 아니야. 그리고 내가 방금 끝내주는 데를 하나 발견했어.
맥주,
오늘의, 오늘의 저녁은 거기서 먹는 거야.
음, 맥주.
이 위에 레스토랑이 하나 있는데 분위기 장난 아니야. 너무 좋아.
위에? view도 좋겠다, 그건.
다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한다니까 좀 쉬다가.
다섯 시부터 밤 아홉 시.
음.
아, 그래? 저기래요.
이 성당이 이십 세기 초반에 만들어진 성당이랍니다. 사파에서의 하루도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사파 중심지는 거의 다 구경한 것 같아요. 이제 호텔로 잠깐 들어갔다가 또 <laughs> 저녁을 먹으러 갈 겁니다. 먹고 자고 구경하고, 먹고 자고 구경하고, 거기에 술도 마시고. 사파의 밤이 왔습니다. 저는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음, 트리. 어, 이게 맛있다.
아, 예.
버섯이 맛있네.
그지? 어. 야, 이거 너무 너무 맛있어. 어떻게 버섯을 그냥 이게 튀기기만 했는데 이렇게 맛있지?
버섯 중에 제일 맛있나 봐.
튀김옷이 뭐가
튀김옷에 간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보기엔 파를 엄청 얇게 썰어서. 어,
네,
Where are you from?
France.
아, France.
와, 프랑스.
I love France.
Never been to Korea yet. One day.
Yeah, please.
<laughs>
South Korea also really good. 약간 이거 저거 같아.
우리나라 저 된장, 시래기
된장국?
시, 시, 시래기 된장국 같이
된장국.
아,
딱. 어, 국물이 딱이야.
어, 그, 그, 있-
딱 똑같지?
똑같은데?
그 향이 있어.
어.
나는 이 베트남 고추를 너무 좋아해.
음,
사실 이런 것만 먹으면 그냥 밋밋할 수 있는데 이 매운 게 딱 잡아주니까 밸런스가 딱 맞아. 그래서 베트남 음식이 안 물리는 거야.
음, 음.
고추가 있어서.
사실 이 정도면 진짜 한식 땡길 때가 됐거든.
맞아.
한식이 안 땡겨져.
아직은 괜찮아. 응, 다.
진짜 안 땡겨.
한식이 안 땡겨. 아, 이거, 아, 나 이게 너무 맛있다.
이거
신기하다, 이렇게.
맥주 있었으면 이거.
음식 남기지 맙시다. 트레님이 좋아하시는 단백질이에요. 단백질 많이 드세요. 근데 여기가 되게 배려가 좋은 게 여기가 어차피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without garlic도 있고 좀 배려한 메뉴들이 좀 있어.
아,
내가 구글 쳤는데 안 나왔잖아.
음.
근데 나왔는데 vegetarian 레스토랑이라고 했으면 안 했을 수도 있어.
음, 그러네.
몰랐으니까 근데 이렇게 먹는 거 너무 좋아.
오.
한 끼 정도 딱 이렇게 가볍게. 근데 요즘에 주위에 비건 하는 친구들 엄청 많아. 그럼 일단 좋은 게 속이 엄청 편해. 아주 건강한 저녁을 먹고 꼬치집을 가고 있습니다. 아, 이 꼬치집도 전박찬 배우님이 추천해주신 꼬치집이고요. 아, 확실히 하노이에 있을 때보다 한적해서 좋네요. 우와! 와, 보기만 해도 배불러서 못 먹겠는데? 저번에서 나왔네. 야, 이거 금방 타겠는데 이거? 올려도 돼? 올려.
조금씩 올려야겠다.
윤서이가 먹고 싶어 했던 꼬치 꼬치.
아, 이 냄새, 새우 냄새.
너무 좋아?
음.
행복해?
행복해요. I'm happy.
연기는 잘생긴 사람에게로? <laughs> 좋겠다, 야. 잘생겨서. 이거 뭔 소스야?
이거는 약 마라맛, 마라맛 나는 양념치킨 소스.
이건 소금?
소금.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게 먹어.
어, 맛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어, 잘 어울리는데?
그래 아저씨. 한국 사람.
어.
For three people.
야.
지금?
그 정상까지 가는데 그러니까 곤돌라 내려서 뭐 train 타는 게 있고 아니면 걸어서 올라가는 게 있는데 옵션이 우리 걸어서 가자.
어? 꼭대기에서 케이블카 타고 끝인데 원래?
아니야, 하나 더 있대.
아, 거기서 타는 게 없고 그냥
Train.
Mang xem ba vé.
Train이
걷는 거.
Mà ba vé cáp treo thôi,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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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àu bồn hoa, không tàu đỉnh.
Train이
삼천 미터까지 가서 삼천 미터에서 두 가지로 옵션이 있는데 train이 있고.
Ừ, này, à, lễ tân vậy thì à, anh gửi qua điện tử cũng được.
아닌데.
À, à, ờ, thế thì khách chỉ
아, 맞대잖아.
아까 얘가 잘못 말한 걸 케이블카 타고 끝이야.
chụp ảnh thôi à hay là nào?
이거 있나 봐. Train이 또.
그 전 train을 얘기한 것 같은데?
Vâng vâng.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저희는 판시판 산으로 갈 겁니다. 판시판 곤돌라를 타러 가는 데까지 걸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짜란! 오늘 제 친구예요. 오토바이 오랜만에 타죠? 오늘 하루 종일 제 친구와 같이 다닐 예정이에요. 사고 안 나게 조심히 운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렇게 줄 많이 서서 <laughs> 기름 넣는 오토바이 기름 넣는 거 처음 봐. 아, 너무 배고파서 일단 밥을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여기 리틀 VietNam 레스토랑에서 포를 좀 먹고 갈 거예요. 야, 너무 힘들어. 걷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야? <laughs> 이 정도면? 그래도 이어폰이 있으니까 구글맵으로 안내를 받으면서 다닐 수가 있어요. 짜란. 너 아침에 너무 힘들어 못 일어나겠더라고. 트런이 안 계시고 윤석이만 있었어. 야, 우리 조금만 더 자다 만나자 이랬을 거야.
아.
쌀국수에 애플 민트를 이렇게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 이런 식으로. 근데 아, 오늘 햇볕이 엄청 세네. 누가 앞장설 거야? 내가, 내가 서? 조심해, 운전. 빨리 끄세요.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고 정상까지 올라갈 거예요. 저의 피부는 소중하니까 제가 <laughs> 여름에 골프 칠 때 쓰는 얼굴 가리개를 하고 왔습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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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키, 키 재봐. 너 이거 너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 선워크.
자.
핸드폰으로?
아, 핸드폰.
아니, 그 카메라.
와, 근데 저기 산 진짜 높다.
Xin chào, xin mời ạ.
Thank you, thank you. 진짜.
어, 손 떨리는 것 같아.
Anh Trung anh bảo ngồi bé ngồi chồng ngồi êm mông bảy ngày mê.
재밌어.
네.
아니, 가만 있어 봐봐.
예.
백이잖아.
아, 안정적이잖아. 팔십, 팔십 대 나오는 건 괜찮아.
Cái này nó lên cao lắm đấy nhỉ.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해발 삼천 미터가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고산병이 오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정상으로 갑니다, 이제. 괜찮아? 야, 끝내준다 오늘.
이거 타고 오면 되는 거 아니었어? 이거?
야, 이 높은 곳에 탑이 세워져 있네. 아, 너무 힘들다. 아, 다 도착했습니다. 아, 삼천백사십삼 미터. 아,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서. <laughs>
바이.
여기가 베트남에서 제일 높은 데야? 제일 높은 데야? 물어본 거야, 너한테. 몰라. <laughs> 제일 높은 산인지. 근데 이 정도면 거의 제일 높지 않을까? 삼천백이면? 내려가는 길이 장난이 아니야. 야, 너 조심해라, 너 그래서 빠진다.
어.
아, 진짜 그래도 날씨 올 때마다 너무 좋다. 그치?
너무 좋다.
그러니까.
진짜 이게 보글보글하면서요.
그러니까. 맥주를 사고 싶지만 운전해야 돼서. 머쉬룸 피자 먹을래? 아니면 볼로네즈 피자 먹을래?
머쉬룸?
제가 탄산음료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일 년에 손에 꼽아 먹는 거.
근데 왜, 왜 안
또 중학교인가 초등학교 때 제가 콜라 중독에 빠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몇 달 동안 매일 콜라를 마신 거예요. 그냥 달고 달고 살아. 없으면 막, 막 이게 막 손 떨릴 정도로 불안하고 카페인 중독이 진짜 심하다니까. 그때 그렇게 콜라 중독 한번 빠지고 나니까 조금 무서워서 그 다음에 조금 자제해요. 많이 마시지. 깝깝 마을로 갑니다.
왜 깎아마을이라는 게 있었었는데? 아, 캣캣 마을. 고양이.
왜 고양이가 많대 거기? 그래서 cat cat이어서 까까시 된 거야? 그건 확실하지 않지만. 까까 까까 까까. 오, 까까 village. 나는 사실 여기 올 때 사고 싶었던 게 있었어. 가방이랑 그 다음에 모자.
가방?
약간 패턴이 예쁜 걸로 해서.
Thousand dong for one person. Go inside, go up.
어, 이런 가방 마음에 드는데? 전 이거를 하나 샀습니다. 제 드레스룸 앞에 제가 거울을 하나 설치했는데 거기 앞에 하나 둘 카펫.
아, 저기인가 보네, 폭포.
까까 빌리지 구경 잘하고 다 갑니다. 너무 힘들어요. 어우. 올라가봐, 내가 찍어줄게. 어, 까까마을 갔다가 좀 쉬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녁은 사파에서 먹는 삼겹살. 사실 이 정도면 진짜 한식 땡길 때가 됐거든.
맞아. 삼겹살.
삼겹살.
김치찌개 서비스.
아, 서비스. 오. 소주 하나.
하나.
짠짠짠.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우.
아, 아 맛있다.
음. 역시 버터는 made in Korea.
음. 어, 사진 찍어야 돼.
어, thank you.
상추가 있네.
어, 김치찌개.
아까 숙소에 좀 쉬면서 생각해봤는데 내일 낮에는 각자 개인의 시간을 보내는 건 어때요?
그래? 음.
그냥 책이나 좀 읽고 그러는 거. 어, 카페 같은 거. 아, 좀 안, 오늘 좀, 오늘 조금 힘들어. 몸이. 어차피 체크아웃 해야 되니까 체크아웃하고 낮 시간을 각자 뭐 하고 싶은 거 하고 저녁에 어차피 우리 버스 타러 가야 되니까 가기 전에 같이 저녁 먹고, 그리고 아예 내 생각은 뭐 택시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아예 버스 터미널 근처로 이동을 해가지고 그리고 거기 근처에 좀 기다리다가 버스 타고 그래 자고 오면 가면 되지 않을까.
가 있어?
그럼 낮에 점심도 각자 먹고 싶은 걸 먹어.
난 포다 포.
햄 싸 먹어야지. 저는 내일 좀 늦잠을 자려고.
우리 계속 늦잠을 못 잤구나.
너무 피곤해 지금. 지금 나 사실 연극하면서부터 지금 계속 못 쉬고 있는 거 아니야. 연...
음. 청양고추가 없어서 베트남 칠리.
내일 낮에는 각자 개인의 시간을 보내는 건 어때요? 사고 안 나게 조심히 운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 운전. 윤석이가 아주 작은 오토바이 사고가 나가지고 아유 아프겠다. 야, 이게 이게 천연 천연 재료로 하는 그런 소독하는 건가 보다. Thank you very much. <laughs>
Now it's spicy.
Now, now, hot. Now little bit.
아, 야, 야.
Later is okay.
Spicy.
와우. 아, 네.